매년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리는 엠더블유씨 일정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월 이십사일에 개최가 된다고 하는데 엠더블유씨에서 전시될 스마트폰은 어떤 스마트폰이 있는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엠더블유씨에서 전시되는 스마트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장 먼저 삼성입니다. 삼성전자는 엠더블유씨 일정 전인 이월 십일일 갤럭시 언팩 이공이공 행사에서 따로 갤럭시 에스 이십와 플립을 공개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두 제품을 엠더블유씨 기간 동안 전시할 것으로만 알려져 있습니다. 해외 기업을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화웨이입니다. 일단 미국이랑 무역전쟁 때문에 구글이랑 말은 많은데 새로운 스마트폰을 출시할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화웨이가 새로이 출시하는 스마트폰은 P forty입니다. 백 퍼센트 완벽한 안드로이드가 탑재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큰 기대감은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죠. 이천십구 엠더블유씨에서 노키아 나인을 발표한 노키아는 약간이나마 자존심을 회복했다는 소식이 들릴 정도로 좋은 퀄리티의 스마트폰을 출시하고 있죠. 이번 행사에서는 노키아 구 점 이가 공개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니가 아직까지 스마트폰을 출시하고 있다면 믿으시겠나요? 네, 항상 출시하고 있습니다. 소니는 이번 엠더블유씨 행사에서 엑스페리아 파이브 플러스를 출시할 것이라고 합니다. 엑스페리아 원도 출시한다고 하는데 엑스페리아 파이브 플러스의 파생형 작은 제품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가장 눈길이 많이 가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서피스 듀오와 니오죠. 폴더블 스마트폰이라기보다는 가장 새로운 듀얼 스크린 스마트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듀오는 안드로이드가, 니오에는 윈도우 텐 엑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에 출시된 제품이었는데 저는 이때 다른 일정으로 바빴어서 작년 연말에서야 소식을 접했죠. 사실 제품 출시가 이천이십 년 하반기여가지고 잊혀질 때쯤 되니까 다시 한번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자금력이 안 돼서 한국에서만 지켜봐야 된다는 게 매년 아쉽게 느껴집니다. 뭐 나중에 한 번쯤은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긴 하겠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엠더블유씨에서 출시되는 스마트폰들에 대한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동준